박주영.
박주영, <laughs> 박주영 선수, 네.
네. 없으면 큰일 났습니다. 이동준, 이동경.
네.
전력의 상당 부분 차지하는 선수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우리가 무대에 만났죠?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바로 이번 주말에 K리그 개막 십구 일부터 기다리고 기다리던 겨울잠에서 깨어난 네.
네네. 드디어. 고고고고! 네. <laughs> 네, 깨어나야죠.
이번 시즌 역시 해설자로 참여하시는 거죠?
저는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뭐 팬들이 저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김상래 기자도 얘기했듯이 홍보가 문제예요. <laughs> 이상윤이 K리그 방송을 하는데 너무 여튼 방송 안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 작년이나 재작년처럼 리그에서 좋은 멘트 한 서너 개만 터뜨려, <laughs> 터뜨려 주시면 네, 우리가 하는 거에 있어도 조금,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야, 그러면 까따로 갑니까? 네네네.
어쨌든 이번 시즌 조금 일찍 시작합니다.
음, 맞습니다.
이월 십구일에 시작하는 거니까 한 일주일 정도 당겨졌다고 봐야 될, 보통 이월 말, 뭐 삼월 초 요쯤 했기 때문에 추워도 뭐 견뎌야지 어쩌겠습니까?
아, 일주일이에요? 근데 나, 날씨가 춥지 않을까요? 아이고, 어, 걱정입니다.
아, 그 해설할 때도 괴로우시죠?
추우면 입도 얼어버려요. 네, 이거.
근데 그 해설하는 장소가 경기장에 따라서 실내에 마련되어 있는 경기장이 있고 외부에 마련된 경기장이 있는데 가장 따뜻한 경기장 어디로 꼽으세요?
음, 음, 음. 인천, 그 대구도 괜찮습니다.
인천. 대구도 안쪽에서.
아, 안쪽에 있습니다.
네.
안양도 있고, 어, 수원, 수원 에프씨.
당분간은 저기서 할걸요?
어, 수원 삼성.
네.
제가 봤을 때는요, 빅보드도 마찬가지지만 K리그 구단 관계자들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스카이박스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아, 빅, 빅버드도 춥습니까?
<laughs> 어, 그래도 저 제가 봤을 때는 박스 안에서 하면 조금 더, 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뭐 개막을 맞아서 열두 개 구단을 좀 간략하게 짚어보는 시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쉽지 않지만 또 어려울 수도 있고요.
네네. 네.
우리 K리그 원의 열두 개 팀이 올 시즌 정말 어떤 모습으로 또 뭐 팬들에게 다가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순서는 지난 시즌 성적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음. 야,
그렇다면 이제 가장 먼저 전북현대 디펜딩 챔피언이죠.
네. 이야, 전북. 지금 오 연패입니까?
오 연패를 이미 했죠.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천안이라 성남이라 가지고 있는 네 번의 우승 기록 있잖아요.
네. 아, 연속이 세 번, 세 번.
연속으로 한 거 삼 연패입니까? 어, 세 번이잖아요.
네네.
이건 정말 대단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축구하면서 어, 이거 K리그가 운명하는 날까지 다섯 번을 이거 우승할 수 있는 팀들이 나올까?
음. 진짜 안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정 <laughs> 그거 가능성이 있습니다.
까딱하면 여섯 번까지도.
예.
그리고 올해까지 우승을 한다면 통산 우승 횟수가 십 회가 됩니다.
음흠. <laughs> 야,
엠블럼 위에 별을 이게 열 개를 뚜루룩 달기가 다리가 좁아지기 때문에 왕별로 하나 빵 박아야 되지 않나.
어. <laughs> 야, 그것도 괜찮다.
네.
오, 제대로 된 거.
왜냐면 이십 번, 삼십 번 하면 이십 개, 삼십 개를 달 수가 없잖아요.
오, 좋아. 그렇게 하는 거죠.
크게 하나 가야 된다.
아, 그 유럽 구단들 중에 그 정도 우승한 있죠?
그런 구단들 많죠.
꽤 있죠, 좀.
이십 번, 삼십 번. 그래서 어떤 구단들은 개별로는 안 치고 열 개마다 뭐 하나씩 가는 구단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음, 음, 음. 여튼 개인적으로 뭐 이거는 그냥 전북의 김상식 감독 얼굴이잖아요.
네. 네.
그걸 마킹하면 어떨까요?
<laughs>
<laughs> 그건 아닙니까?
네.
여튼 야, 음, 음,
어쨌든 저희가 각 구단마다 좀 이번 시즌 이런 주요 인물들을 좀 이렇게 알아볼 텐데, 전북에서는 뭐 좀 중요한 선수 누가 있을까요?
네, 네네, 음. 전북은 있잖아요. 기존에 있는 그 외국인 선수들, 뭐 구스타, 예, 구스타보, 그리고 뭐 한교원, 문선민 선수, 송민규, 바로 선수도 안 갔습니까?
네네. 일류첸코, 구스타보. 네. 뭐 어떻게 잘 아, 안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아, 그리고 쿠니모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썩어도 준치다.
아직까지는. 워낙 빵빵하죠. 네네.
그리고 또 거기에 또 김상식 감독이 어려움 속에서 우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뭐 어떤 선수를 뭐 거론하는 것보다는 저는 김상식이, 응, 응.
네. 그러니까 사실 지난 시즌을 돌아봤을 때 약간은 좀 질타를 받는 시기도 있었는데, 과연 이게 이 년차 감독으로서 한 단계 올라설지 그대로가 될지가 중요한 시즌이 아닐까.
음. 우리 김상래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코치, 수석 코치로서는 진짜 감독들 보좌를 잘해서 우승을 만들어냈잖아요.
네네. 네네.
또 그런 어떤 기운을 받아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뭐 롤러코스터?
네.
이렇게 얘기해도 좀 되겠습니까?
네. 네네.
네, 그, 그런 부분을 지난 시즌에 가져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자기가 더 경험을 좀 했잖아요, 감독으로서.
네.
저는 그래서 올 시즌은 충분히 우승권 안에 든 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좀 수비수 중에 뭐 홍정호, 구자룡 이런 선수들이 좀 더 잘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전북현대가 워낙 빵빵한 선수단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는데, 수비에 김민혁 선수가 나가고 이렇다 할 보강이 없었단 말이죠.
그렇죠. 음흠.
그렇기 때문에 홍정호, 구자룡, 최보경 이런 선수들이 빠지면 그때는 팀이 힘들어질 수도 있다.
그렇죠. 최보경. 그렇죠. 그 여튼 센터백 쪽의 보강은 아마 또, 어, 김상식 감독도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 선수들을 가야 되는데, 예.
안 다치고 쭉쭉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은 어떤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센터백에 뭐 좌우 측면에 노련한 뭐 이영 선수, 최철순 선수 있고, 뭐 다양한 선수들이 포진돼 있지만 뭐 이우현 선수도 있고요.
네. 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센터백에 조금은 약간 아쉬움은 좀 있는 것 같네요.
네네.
네.
뭐 물론 홍정호 엠브이피지만 센터백 depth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렇죠. 음.
왜냐하면 또 전북이라는 팀은 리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컵대회도 나가야 되죠.
그렇죠. 맞, 맞습니다.
마챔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눈여겨봐야 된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뭐 전북현대 그렇지만 뭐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입니다.
네. 네.
네.
지난 시즌 이 위 울산.
아.
울산현대는요, 김영권 선수, 이규성 선수 돌아왔고요.
네네.
그 외국인 선수 아마노 준 영입했고, 뭐 이렇게 좀 우승을 위해서 좀 달려나가야 하는 상황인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준, 네. 왜 한 선수 뺍니까? <laughs> 박주영, <laughs> 박주영 선수, 네.
박주영. 네. 울산 큰일 났습니다. 이동준, 이동경 이 전력의 상당 부분 차지하는 선수들이거든요.
야, 네. 오세훈 선수도 떠났습니까?
오세훈도 뭐 확정은 아니지만 거의 갈 것으로 뭐 보이고요.
떠난다. 네. 아니, 저는, 저는 근데 좀 아쉬운 게 이동준 선수도 예, 뭐 한 번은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꼭 올 시즌 꼭 굳이 이렇게 좀 나가야 되나 싶어요.
현재 시점에서. 이전부터. 네네. 찬스가 왔을 때 근데 이걸 놓치면 또 영영 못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선수 입장에서는 나가는 게 맞지 않나.
어, 그런데 야. 그러니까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때가 이때다 싶을 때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좀 쉽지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이 전북현대의 대항마라고 할 수 있는 팀은 울산 현대잖아요.
네. 네.
정말 약간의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다른 선수들도 잘할 수 있겠지만 아, 조금 걸리는 부분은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울산이 힘이 빠진 거는 사실이지 않나 싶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그럴 만하다고 생각해요.
네. 힘이 확실히 빠졌고, 그렇다면 전북현대 지난해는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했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경쟁에서 약간 뒤- 뒤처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울산은 분명히 전북현대랑 엎치락뒤치락하면 안 돼요.
네. 네.
울산의 디엔에이 우승권은요 옛날이고요. 지금은 이제는 그런 어떤 디엔에이를 가져가기는 너무 어려워요.
네.
그렇다면 울산은 올 시즌 뭔가 승점차를 전북하고 벌려놔야 되거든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쉽지 않다고 봐요.
그럼 울산에서 포인트가 될 만한 선수 누가 있을까요?
홍명보 감독?
홍명보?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되나 모르겠어요 이거.
그러니까 뭐 팀의 전력이 조금 떨어진 것을 감독의 역량으로서 어떻게 채울 수가 있을 것인가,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음. 음. 네. 야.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그 뭐 이청용 선수도 있고.
네. 네네. 저는 이청용의 어깨가 좀 더 무거워졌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이, 저도 지금 예, 이청용 선수 음,
이청용 선수가 사실 지금 세 번째 시즌으로 알고 있는데 그 순간순간 번뜩이는 모습은 K리그에서 보여줬지만 그래도 이 이청용이라는 이름값에 비하면 시즌 전체를 돌아봤을 때 저는 아쉬움이 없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부상 때문에 경기를 백 퍼센트 다 소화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네네.
그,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경기를 계속 꾸준히 나왔다고 하면 저는 그 부분도 큰 힘이 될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 여튼 뭐 여기도 이청용, 박주영.
네.
저는 박주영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베테랑이 저는 박주영 선수가 <laughs> 이럴 때 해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즌 삼 위 대구 감독이 일단 바뀌었어요.
음, 가마 감독.
네.
예.
그리고 뭐 홍철 선수 들어왔고 고재현 선수 들어왔고.
음. 네. 이태희 선수 들어왔고 좌우 측면에 있던 항승, 네, 정승원 선수, 오른쪽에 정승원, 왼쪽에 황승민 선수.
네네. 정승원이 나갔죠. 네네. 네. 네네.
골키퍼에 또 오승훈 선수가 영입이 됐고요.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측면 쪽에 있는 그 자리에 이태희 선수하고 여기 홍철, 저는 그 색깔이 확실히 좀 틀리다고 생각해요.
네.
예, 그래서 그 선수들이 얼마만큼 또 해주냐고 중요하고, 또 이 오승훈 골키퍼, 뭐 최홍훈 골키퍼가 깨끗 소리 지르긴 하지만 <laughs>
약점으로 지적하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오승훈 선수가 들어오면 좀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음, 오, 전 충분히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기대를 해도 되고, 또 뭐, 우리 아까 그 김상래 기자가 얘기했던 외국인 선수 누구죠?
네네. 네네. 네. 아, 세징야, 에드가.
세징야, 에드가, 예, 이 선수. 거기다가 라마스, 라마스, 어, 라마스, 예, 요 선수들이 정말 잘해줘야 되고, 이근호 선수가 완전 영입이 됐고, 뭐 정치인 같은 선수들, 뭐 정치인 <laughs> 요런 선수들, 뭐 어린 선수들이 좀 잘해주면서 그래도 우승권은 아니더라도 뭐 가마는 뭐 우승한다.
네. 라마스도 괜찮아요? 네. 정치. 네.
어, 충분히 내가 꼭 우승권에 진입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어, 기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우승권은 좀 쉽지 않다.
결론은 저는 대구는 언제나 세징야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세징야의 팀이고 세징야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지는 경기도 이기게 만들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그런데 다만 이제 불안한 점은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있다는 거.
야, 세징야 선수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죠?
삼십 대 중반 정도 됐습니다.
한, 오, 자, 그래도, 예.
그러니까 얼마만큼 노화를 늦추냐가 쓰느냐가 대구에프씨의 어떤 키포인트가 될 것이다.
야, 야. 음. 맞습니다. 이거 외국인 선수 어쨌든 세징야 선수 있는 것과 없는 차이는 어마무시한 거죠.
네.
예.
네. 그 다음으로는 새로운 다크호스입니다. 제주 유나이티드.
자, 남기일 감독이죠.
네.
예. 개인적으로 남기일 감독은 정말 이 대구 때문에 어, 힘 빠지죠. 전남한테 질 거라고 누가 예상했겠냐고요.
아이, 네.
<laughs> 예, 에프에이컵이죠.
에프에이컵 말씀하시는 거죠?
그 바람에 지금 제주는 아침을 못 나가잖아요.
네네.
예, 여튼 그런데 여, 영입을 정말 잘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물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참가 못하는 게 아쉽지만 오히려 그게 제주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야, 선수 영입 잘했죠.
그러니까 전북, 울산, 대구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나가서 좀 힘들어하는 시기에 제주는 리그에만 집중을 하면서 조금 더 치고 나갈 수 있지 않나.
음흠. 나가고, 어, 제주가, 야, 그러면 사 강이라고 해도 됩니까?
어, 저는 그 전북과 제주가 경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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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 강. 네.
이야, 음,
제주가 그만큼 더 길게 봤을 때 이 년 전만 해도 이 부 리그에서 뛰던 팀인데 승격에 바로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사실 승격팀이면 일 부 리그에서 어려울 수도 있는데 바로 상위권에 올라갔단 말이죠.
음, 오케이. 음, 네네네.
물론 지난 시즌을 봤을 때 약간의 불안함도 있었지만 극복을 해나가면서 막판에 계속 좋았잖아요.
음, 음,
더 계속 이 상승 기류에 있는 팀이 아닌가.
음, 오, 야, 최영준, 윤빛가람, 네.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중요한 선수들. 네, 이거는 어떤 야망을 보여준 거거든요, 제주가.
지금 전북, 울산, 대구 보면서 느낀 건 확실하게 이 팀의 어떤 기본적으로 열한 명의 스쿼드와 그 depth 있잖아요. 교체 자원들, 대기 선수들. 근데 딱 눈에 있잖아요. 야, 이 남기일 감독이 선수 영입 진짜 똘똘하게 했다. 어, 단단합니다, 진짜.
단단합니다.
야, 왜냐면 수비에 이지수 선수, 이 선수도 정말 제주가 가지고 있었던 그 수비 쪽에 약간의 조금 더, 더 단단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미드필드에 지금 얘기했던 뭐 최영준 선수, 윤빛가람, 남기일 감독도 볼 이쁘게 찾던 스타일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정말 중원엔 와, 이창민까지 하면 어, 오!
네. 이창민, 최영준, 윤빛가람. 이 미드필더 이 세 명으로 구성한다 했을 때 K리그 원에서도 가장 좀 최상위권이 아닌가.
오! 야, 야, 씹어 먹겠는데요?
미드필더만큼은.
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 앞에 득점왕 주민규까지
아, 요렇게 세 명만 딱 있어도 볼은 정말 잘 차네요. 거기다가 또 안현범, 정용재 있죠.
사이드에서 네.
와, 이거 완벽한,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어, 아주 그냥, 아주, 어, 너무 좋은데요?
국내 선수들. 네. 근데 이 팀의 문제는 자와다를 빨리 어떻게 해결.
음, 음, 음. 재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김주공 선수도 데려왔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적 시장만큼은 제주가 일 등이 아닌가.
음.
어떤 에이스급 선수들을 데려오면서도 어린 선수들을 또 데리고 오면서 미래를 대비하는 움직임까지도 완벽했다.
예. 예. 이 김동준이 누구, 김동준 말하는 거예요?
골키퍼.
대전에?
네.
아, 여기로 왔어요?
네.
<laughs> 야, 잘 데려갔네.
와, 어, 이러면 제주, <laughs> 오, 야, 투자, 투자하면요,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좋으니까 이게 있으면 티가 납니다. 네. 네네네.
제주, 근데 투자했는데 투자한 만큼 성과 보는 건 안 됩니다.
이 모기업이 야구단을 그만뒀잖아요. 저기 시-, 신세계에다 넘기고 이제 여기에 집중을 하는 거죠.
오, 오, 이야, 이건 또 제가 봤을 때 칭찬받을 만합니다.
그리고 요, 요 모기업, 모기업이 또 농구도 지금 잘 나가고 있거든요.
오, 어, 에스케이?
네.
예, 괜찮습니다.
그 어쨌든 제주 심상치 않다는 거.
음, 오, 여기 정말, 어, 이 팀 되게 깔, 예, 야, 최상위 레벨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팀입니다.
무시할 수 없다. 네네. 그 다음은 수원에프씨입니다.
음, 수원에프씨의 정말 축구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는 시민구단이잖아요.
네네.
정말 투자를 이렇게 많이 하는 팀, 정말 축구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 염태영 시장.
네. 어, 형님, 예. 야, 야, 야.
염태영 시장. 그리고 수원이 올해부터 수원 특례시가 됐습니다.
네네. 음. 수원 삼성? 수원 특례시요?
네.
그럼 그건 뭡니까?
몰라요, 저도.
<laughs> 특별한?
그, 그래서 유니폼에도 특례시로 이렇게 수원 특례시 이렇게 박아놓고 뭔가 좀 뭐 자, 뭔지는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제가 저는 수원 시민이 아니기 때문에.
네. <laughs> 그래, 그래, 네네. 어, 저도, 네.
그런데 뭐 돈 문제가 조금 뭐 좋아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 그러니까요.
네네.
뭐, 이범영 선수 데려왔고, 뭐, 신세계, 어, 데려왔고, 신지훈 선수 왔네요.
네. 여기, 여기 이거.
아, 이승우죠.
네.
거기다가 또 황승민도 일로 왔네요.
네.
이야, 김현수 왔네요. 오, <laughs> 여기 내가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 수원이 기존에 탄탄한 라인업이 있었는데 딱히 그렇게 유출은 없었거든요.
음. 야. 어.
그런데 요소 요소에 엄청난 에이스급은 아니지만 아주 알짜배기들을 잘 끼워 넣었다.
음.
그러니까 사실 이런 팀들이 이렇게 한 시즌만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팀들이 그동안 꽤 있었거든요. 뭐 해외 축구로 보나 국내 축구로 보나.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런데 수원에프씨는 반짝으로 끝나지 않을 것 같다는 거.
야, 거기다가 또 외국인 공격수들, 뭐야, 라스, 무릴로, 거기다 수비 센터백 있잖아요.
라스, 무릴로,
잭슨, 이 선수도 잘하더만요.
잭슨. 네.
야, 여기도 뭐 수원에프씨, 야, 쫀쫀한데요? 어우, 예.
그래서 충분히 그 한 시즌 반짝이 아닌 계속 갈 수 있다는 거.
음. 아우, 아니, 네네네.
다음은 수원 삼성입니다.
야, 수원 삼성 요번에 조금 분질했어요.
네, 수원 삼성 그래도 뭐 지난 시즌에는 좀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맞죠? 음, 맞습니다.
굉장히 잘 나가다가 떨어졌었는데 어쨌든 오랜만에 파이널 A에 진출을 했고 이번 이적 시장에서도 조금 이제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수원 삼성이 어쨌든 아까도 롤러코스터를 탔고 올림픽 기간에 그 정말 그 전에 좋았다가 완전 꼰대락지를 쳤거든요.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수원 삼성이 조금 팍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지난 시즌보다 나을 것이다.
아, 예.
왜냐? 이 대한민국 프로스포츠 이게 외국인 선수 싸움이거든요.
음. 어.
뭐 세징야가 열다섯 골 때려 넣어버리면 순위 팍팍 올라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지난 시즌 수원 삼성 외국인 선수 어땠습니까? 제리치, 니콜라오, 이거 완전 안토, 안토니스?
제리치, 그리고 니콜라오, 그리고 어? 안토니오. 안토니스?
이거 완전 별로였는데 어쨌든 검증된 자원인 불투이스, 그리고 옛날에 좋은 추억 있죠?
음, 네네네. 야, 여기로 왔어요.
사리치.
사리치, 예, 중원의 마술사.
그리고 네, 그로닝은 처음 오는 선수지만 제리치 니콜라오보단 잘하지 않을까. <laughs> 그거보다 못할 수가 없거든요.
음, 어, 어쨌든 수원 삼성은 지금 외국인 선수들이 잘해줘야 되고, 여기는 어쨌든 여기 김건희 선수, 그리고 뭐 염기훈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좀 잘해줘야 되고, 저기가 될 것 같네요.
네네. 그리고
정승원이.
아, 정승원 합류했고
<laughs> 나름 여기도 그냥, 어, 짭짤하게 데리고 왔어요.
많이 강화가 됐다.
음, 네, 맞아요.
지난 시즌보다는 잘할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항상 얘기했던 수원 삼성 있잖아요.
네.
투자 안 한다.
네네.
모기업으로 바뀌어서.
네.
근데 올 시즌은 그래도 좀 영입이 됐습니다.
네.
음.
가장 포인트 하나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수원 삼성.
음, 어, 저는 그 기존에 있는 선수도 괜찮습니까?
네네.
저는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가 득점을 해줘야 된다.
저도 김건희가 중요하다고 봐요.
오, 그래요? 어, 이번엔 일치. 네.
나오면 득점하는 거는 당연한 거죠.
맞습니다.
잘해, 이제는 국가대표이기 때문에.
류승우도 왔어요.
네. 그런데 김건희 꾸준히 좀 나와줘야 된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항상 좀 잘하다가도 빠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숙소에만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바람도 쐬고, 이게 오히려 <laughs> 관리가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콧바람도 좀 쐬고, 예, 김건희 선수가 이제는 대표팀에도 이름을 올렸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김건희 선수가 한 스무 골 때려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김건희의 활약에 달려있다.
네네네.
이천이십이 수원 삼성.
오케이. 김건희 기대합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건희야, 우린 할 수 있다. I can do it! 화이팅!